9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때 최소값을 구하시오. 그러면 이 친구의 최소값이 0 이상이 되면 되겠죠. 그래서 3x 4제곱 마이너스 4x 세제곱 플러스 a를 미분하면은 12x 세제곱 마이너스 12x 제곱, 12x 제곱으로 묶어내면은 x 마이너스 1 남을 거고, 그러면은 이런 친구인데 0에서는 접하고 1에서 감소 감소 증가. 그럼 1에서 극소값을 가지긴 하지만 이 친구가 무조건 최소값이겠죠? 자, 그럼 1 대입하면은 3 마이너스 4 플러스 a가 항상 0보다 커야 되니까 a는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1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함수를 한 방에 보셔도 되고, 꺼졌냐? 아니면은 이렇게 다르게도 생각할 수 있어. 이렇게 되지만은 다른 방법으로는 3x 4제곱 마이너스 4x 세제곱을 넘겨가지고 마이너스 a. 그럼 이 친구 함수는 완벽하게 그릴 수 있는 친구잖아요. 12x 세제곱 마이너스 12x 제곱, 12x 제곱으로 묶어주면은 x 마이너스 1. 그러면은 똑같지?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1에서 최소값을 가지는 거고 1, 대신에 마이너스 1. 근데 대충 보니까 0에서는 0 지날 거고 뭐 이렇게 조금 과장되게 살짝 그려주면은 얘가 1, 마이너스 1 될 거고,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. 등호도 붙어 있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고 본인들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